오늘 본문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. 완료 시제예요. 하나님과 같은 거룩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우리가 죄를 안 지어서 거룩해진다는 말이 아닙니다. 그렇다고 죄를 지어도 괜찮다, 그 말은 더 아닙니다. 어떻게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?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의 믿음으로 죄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죄 없다 칭의로 여겨주신다는 이 진리입니다. 믿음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게 뭐예요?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의 중요성을 알고 믿음이 되고 회개하고 의롭다함을 얻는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. 47절을 보겠습니다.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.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앞에 순종, 불순종이 먹는 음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신 겁니다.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앞에 우리가 항상 순종하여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예수 믿는 우리에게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신 겁니다. 로마서 10장 10절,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, 죄를 안 지어서 의가 아니고 예수님을 믿어서 의에 이르고. 왜? 예수의 피가 내가 죄를 회개할 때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되었다. 믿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은혜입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거룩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말씀이 있어야 되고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사실을 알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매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거룩한 나의 백성이다, 이 정체성을 항상 기억하고 거룩한 성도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순종하면서 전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